하나 더 할 게 있어요, 여러분들. HLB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이거 수상하다 했나 안 했나? 아, 진짜 이거 솔직하게. 제가 이거 파동의 마무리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파동의 마감이라고. 57,000원 오면 더 잡으면 좋겠지만 여기서 계속 매수해 나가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한두 번 말씀드립니까? 가잖아. 예? 가잖아요. 이 뭐 여기 있는 애들이 바보입니까? 이렇게 투매 유도하고 제가 파동까지 말씀을 드렸죠. 정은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정은님 팬클럽 가입. 나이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A 파동 하나 나왔죠. 그쵸? 그 다음에 B 파동 나왔죠. 그 다음에 마지막 C 파동이 5개 리듬으로 떨어지고 있다. C가 5개 리듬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A, B, C에 대한 반등은 반드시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그 소식이 뜨기도 전에 저는 예측을 하고 있었고, 오늘 갑자기 아직 시간 한참 남았는데 미리 이런 소식 띄우면서 주가 올려버리잖아. 그러면요, 일반인들은요, 이 파동을 모르면 절대로 먼저 못 잡아요. 여기 와야지 잡을까 말까요. 이거 바로 갈 것 같죠? 또 이렇게 되면요, 사람이 심숭생숭해진다니까. 이렇게 갈 거예요. 근데 뭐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흔들 가능성이 높단 말이지. 흔들면 또 난리 나고 계속 점진적으로 막 올리면 아씨 손절했다가 이것이 그냥 둘걸 막 이 소리 나올 겁니다. 분명히 그 소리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를 통해서 대응을 안 하시면 어렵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수십 번은 봤죠, 여러분들. 제가 <laughs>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봅시다, 뭐라 했는지 내가. 주미다 HLB 치면 나와요. 자, 보세요. 예전부터 이건 대물이다. 이건 조정줘도 대물이다. 슬슬 하방의 끝이 보인다. 여기서부터 매수하자. 여기서부터 매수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공격적인 매수 준비. 거의 조정 다 왔다.
이게 여러분들 뭔지 잘 모르시는데 5파 끝에 5개 리듬으로 마감을 짓는 ending diagonal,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쐐기형, 요렇게 요렇게 마지막을 향해서 쐐기를 향하는 이런 파동의 형태가 나 조정 끝낼 것이요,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반등을 한번 크게 만들 것이요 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HLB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ending diagonal 형태로 나오면서 58,000원까지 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정말 죽일 때만큼 죽여놓고 이 자리에서 뭐 좋은 소식이 뜨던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기술적 반등이 뜨던지, 그러면은 기술적 반등 뜬다 하더라도 여기서 잡으면은 못해도 한 30% 구간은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무조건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제 ending diagonal 형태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으로만으로도. 근데 지금 테마도 괜찮은 걸 가지고 있죠. 테마도 올라가면서 칸넬리주맙과 항서제약과 함께 이제 같이 FDA 승인을 이제 심사를 받게 된다. 다시 재개해서 결과가 좋다. 이런 소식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지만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다. 우리가 주가 빠질 때는 항상 관심을 안 갖거든요. 근데 여기에 도착했을 때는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의 위치다. 그렇게 보시고 잘 매수하셔가지고 뭐 탈출을 하시든지 수익을 내시든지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HLB 제가 좋은 자리라고 몇 번을 얘기를 했습니까? 근데 계속 빠지니까 사람이 무서워서 매수를 못 하는 거예요. 계속 빠지니까. 무섭잖아. 맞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diagonal 형태가 나왔어요. 여기 diagonal 형태가 나왔단 말이야. 가야지. 여기선 받아야 되는 구간이에요. 이 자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전문가랑 아닌 비전문가랑 차이가 있다는 거지. 야, 우리 기술 와 이라노? 뭐 떴나? 오호, 우리 기술. 우리 기술. 원전 독점 기반 SMR 분야 첫 수주. 이야, SMR 쪽을, 오호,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소형 모듈 원자로를 공급한다. 야, 우리 기술이, 야, 이거 범상치 않네. 이거 범상치 않네. 좋네요. 제가 이것도 좋다고 여러분들한테 몇 번을 얘기했, 와, 진짜 너무 많이 맞춘다. 너무 많이 맞춰.
너무 많이 맞춘다. 뭔 얘기하다 이래 됐노? 여튼 HLB 제 말 듣고 따라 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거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제 영상을 잘 보세요. 주미다 HLB 치시면요, 제가 분석한 거 계속 나오거든요. 자, 7월 16일 거 한번 보세요. 대물이다. 대물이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HLB
승인 나요. 진짜예요.
승인
차트로 봤을 때 솔직히 저는 여기서 슈팅 나왔을 때부터 이 안에서 흔들 수는 있더라도 결국에는 무언가 성공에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얼마 간댔노 내가?
그 식약청 그 FDA 임상 실험하고 거기 아는 사람 하나 없을까요?
얼마 가겠노?
네? 거기 아는 사람 한 명 매수하는 게 뭐 일이겠습니까?
얼마 간다 했나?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러면 지금 당장은 알 수 없지만 어느 정도는 예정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여기에 여러분들 한국인들만 여기 주식에 들어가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H 나왔고
얼마 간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얼마 간다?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라인조차도 여기까지
제가 cup and handle 차트라 말씀드렸죠. 얼마 간다? 컵의 크기만큼 간다. 18만원 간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HLB 18만원. 장난 같습니까? 진짜 간다니까. HLB 18만원. 지금 78,000원이잖아요. 제가 근데 저점까지 말씀드렸죠. 57,000, 58,000원, 59,000원. 이 부분에선 잡아야 된다. ending diagonal의 끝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잡아야 되는 구간이다. 맞죠? 그리고 하나 더, 그럼 지금 또 말씀드릴게요. 진짜 18만원 간다니까. 제가 한 번 더 분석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정 못 믿으시면, 참고로 여러분들 23,000원에서 11만원까지 간다는 것도 예측을 한 사람입니다. HLB. HLB 삼각수렴 보세요. 자, 한파동 나왔죠? 삼각수렴 나왔죠? 제가 뭐라 했죠? 이 앞전의 크기만큼 슈팅을 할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매수 추천도 나왔습니다. 제 주미다에 있는 HLB 쳐보시면요, 전부 다 나와요. 이때 추천한 영상도 있고요. 이때 추천한 영상도 있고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계속. 자, 이 채널 위까지 공략을 해라. 구독자 1000명일 때 줬고. 맞죠? 그럼 조정 한번 오고 나서 어떻게 움직인다?
Cup and handle의 차트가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상방으로 한 번 더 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디까지? 이 컵의 크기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이 컵에 대한 이 끝라인이 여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끝자락에서 이 크기, 컵 크기만큼 딱 대보면요. 정확하게 가격이 죄송합니다. 18만원이 아니고 16만원이네요. 16만원. 16만원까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 앞전에 이 파동도 이 채널 라인의 상방을 딱 그어보면요. 이 자리가 끝자락에서 여기를 치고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라는 겁니다. 이 채널 A, B, C로만 해도 16만원은 간다라는 소리. 15만 8천원, 7천원 사이. 이해되시죠? 진짜 간다니까. 거짓말이 아니고. 나중에 야, 이게 뭐 진짜 가네. 혼자서 땅 치지 마시고 잘 공략해보세요. 오늘 많이 떠서 걱정되실 수도 있는데 눌림 왔을 때 한번 잘 잡아보세요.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모든 걸 다 알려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정말 강하게 갈 수 있는 친구라는 거는 명심을 해두세요. 아시겠죠? HLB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가 차트 분석 계속 해드리거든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HLB 정보나 차트 분석 필요하신 분들 010-7698-8242로 복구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립니다. 힘드신 분들은 밑에 저희 더보기란에 보시면 링크 있거든요. 그거 타고 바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